아무래도 가죽 제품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애플 소식 그리고 애플 디바이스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패키지 두 개를 앞에 놨는데요. 바로 이 모델은 오늘 아침에 제가 애플 스토어에서 픽업을 해온 애플워치 SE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애플워치 시리즈 6 에르메스 에디션입니다. 제가 이번 애플워치들이 국내에 출시가 될 때 직접 애플 스토어에 다녀왔는데요. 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애플 스토어에 오셨더라고요. 그만큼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6 그리고 애플워치 SE 모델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은 먼저 제가 애플워치 시리즈 6 에르메스 에디션의 리뷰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애플워치 SE 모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SE 모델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이 모델이 애플워치 시리즈 6 에르메스 에디션입니다. 애플워치 그리고 에르메스의 로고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애플워치 시리즈 4 모델과 애플워치 시리즈 5 모델을 에르메스 에디션으로 만나봤습니다. 이러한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은 연말에 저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6 모델은 기존에 비해서 출시가 빨라지면서 연말이 아니고 추석에 저에게 주는 선물이 되었습니다. 패키지를 개봉을 하는 방법은 다른 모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별도의 도구 없이 네, 이렇게 비닐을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 패키지가 조금 다른 점은 이렇게 옆으로 열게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자, 하나의 패키지가 있고 또 하나의 패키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패키지에서 꺼내주면 자, 두 개의 패키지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상단에 있는 패키지에는 에르메스 에디션이 들어있는데 역시 이 패키지 위에는 이 제품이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당연히 스트랩이 들어있겠죠. 네, 먼저 위에 있는 패키지부터 열어보려고 하는데 여기에도 다시 한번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자, 패키지를 오픈을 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에르메스 에디션에 있는 문구, 그리고 이번에 포장이 바뀐 자, 본체. 제가 이번에 선택을 한 모델은 5 모델과 마찬가지로 블랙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를 선택을 했고요. 싱글 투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이렇게 all black인 게 특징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부분이나 전면 모두 다 이렇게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면 에르메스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충전 어댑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위쪽에도 뭔가 있을 것 같죠? 네, 바로 뭔가가 있습니다. 보시면 에르메스 에디션의 스포츠 밴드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즉 본인이 선택한 스트랩 외에 운동 등을 하면서 이런 스포츠 밴드를 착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스포츠 밴드를 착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럼 이제 아래쪽에 있는 싱글 투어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패키지를 오픈을 해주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멋지게 밴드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오픈을 하게 되면 위쪽에 뭐 이런 설명서 등이 들어있고 아래쪽에 바로 밴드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멋진 가죽 밴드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싱글 투어 제품은 보신 것처럼 일반적인 시계 스트랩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도 이런 블랙 싱글 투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이 all black의 느낌이 작년에도 좋았기 때문에 올해도 동일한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all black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버클 부분 등에도 에르메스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스트랩 후면에도 에르메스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에디션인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이제 설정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애플워치를 설정하는 방법은 제가 이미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굳이 보여드리지는 않을게요. 아무래도 가죽 제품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이 모델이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고 있던 시리즈 5 모델인데요. 제가 정말 열심히 1년 동안 착용을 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가죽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밴드를 사용했던 부분에 약간 이렇게 사용감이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지만 확실히 이런 부분들도 이런 가죽 제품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아닐까 싶고요. 약간 이제는 차이가 있지만 거의 새 것처럼 지금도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1년 동안 사용했을 때도 이 스티치나 이런 부분에서 전혀 마감 등의 불량이 발생하지 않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땀이 나거나 우산 등을 썼을 때도 제가 사용을 했는데요. 그럴 때 후면부의 모습도 분명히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이는 있지만 많이 변색이 일어나거나 하지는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에르메스 에디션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디지털 크라운에 빨간 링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모델은 cellular 모델만 출시가 됩니다. 네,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6 에르메스 에디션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제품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최대 2.5배 밝아졌습니다. 이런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에르메스 에디션이나 나이키 에디션을 차시는 분들에게 더 좋은 장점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예전에는 이렇게 깨워야지만 나이키 에디션이나 에르메스 에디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지만 이젠 이렇게 착용하고 계시면 초단위를 제외하고는 시계가 계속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아, 에르메스 에디션이구나, 나이키 에디션이라는 것을 손목을 들어 올리지 않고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최대 2.5배 밝아졌기 때문에 아주 밝은 날에도 이러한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시계 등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후면 센서가 달라졌죠. 자, 보시는 것처럼 센서가 1년 사이에 정말 완전히 다른 센서로 변화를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 모델도 애플워치 시리즈 5 모델이 가지고 있는 실시간 심박수 등의 기능은 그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델 제가 애플워치 시리즈 6 리뷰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또 하나의 기능을 제공하죠. 바로 혈중 산소 포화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15초 동안 손목을 테이블 등에 가만히 올려두시고 측정을 하시면 내 몸속에, 내 피 속에 어느 정도 산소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산소 포화도는 95%에서 100%가 정상입니다. 네, 이번 워치OS 7에서 워치 페이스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에르메스 에디션의 페이스나 나이키 에디션의 페이스는 공유가 되지 않습니다. 즉, 이 모델의 페이스들은 이 모델에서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 페이스가 기본적으로 르와르 페이스인데요. 이 르와르 페이스의 장점은 이러한 에르메스 로고 등뿐만 아니고 이렇게 날짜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런 초침에 따라서 이 배경화면이 변경이 되는 게 보이시죠? 바로 이게 매력적인 페이스고요. 그리고 이 페이스는 이번에 에르메스 에디션 전용으로 추가가 된 새로운 페이스고요. 이 페이스는 기존부터 제공을 하고 있던 페이스고, 그리고 이번에 추가가 된 페이스를 색상을 이렇게 바꿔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추가가 된 페이스는 다양한 complication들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complication들을 본인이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꼭 누르면 편집 기능이 있죠. 편집 기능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색상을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 자, 아랫부분에 지금 색상이 변경되는 게 보이시죠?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하나씩 선택을 해서, 네, 지금은 캘린더로 되어 있는데 뭐 세계 시간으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이 부분을 그냥 끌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워치 페이스는 본인이 이렇게 꾹 눌러서 편집을 해서 본인에게 최적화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워치에서 편집하는 게 좀 화면이 작아서 불편하신 분들은 아이폰에서 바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이폰으로 들어가셔서 르와르 페이스다 하면 이렇게 스타일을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이번에 추가가 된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색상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보신 것처럼 complication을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왼쪽 상단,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하단 등의 어떤 기능들을 적용해서 사용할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번에 추가가 된 혈중 산소 농도도 이렇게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에르메스 에디션도 이번에 추가가 된 워치 페이스들은 물론이고 다른 페이스들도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6 에르메스 에디션은 애플워치 시리즈 6 모델과 마찬가지로 S6AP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성능, 20% 빠른 성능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광대역 U1 칩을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근거리 통신을 통해서 앞으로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 제품 충전 시간이 빨라져서 1.5시간이면 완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애플워치 6 에르메스 에디션 스페이스 블랙 스테인리스 스틸 그리고 르누아르 싱글 투어를 착용을 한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제가 애플워치가 출시가 되는 날 애플 스토어에 방문을 해보니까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을 픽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현대백화점에서도 이 제품을 구매를 하셨다는 분들을 온라인에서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요. 분명히 매력이 있는 그런 에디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6 모델의 에르메스 에디션은 성능적인 부분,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 그리고 혈중 산소 포화도 등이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저도 좀 더 활용도 좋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다음 리뷰에서는 애플워치 SE 모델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SE 모델을 보여드리기보다는 애플워치 시리즈 6 모델과 애플워치 SE 모델을 비교를 해보면서 어떤 부분이 서로 다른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